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 주 앞으로 불러 모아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에 힘입어서 세상의 어, 인간적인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영적이고 영원하신 그 능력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하고 그, 그 길, 그 길을 쫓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임을 저희들 잘 알고 있습니다. 삶의 곳곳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모습과 흔적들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뜻을, 그 흔적을 쫓아 저희들 때로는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내 자아를 내려놓으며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며 깨달은 바를 삶에 실천하는, 실천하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clears throat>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사장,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오늘 어, 민수기 삼십오 장 말씀에서는 이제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별하게 누군가를 살인했을 경우, 누군가를 죽이게 됐을 경우에 대한 이제 어, 어떻게 그럴 때에는 치리를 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죄라고 한다면 어, 도덕적인 죄, 또 우리 인간 세상에서 지어 어, 만들어 놓은 그런 법적인 그런 것에 저촉되는 일들을 두고 우리가 죄라고 하죠. 그래서 그 죄라는 것이 사회에서 보게 되면 이제 다 경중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경범죄다 해가지고 얼마 이상을 뭐 훔치지 않았으면, 얼마 이상이 넘어가지 않으면 뭐 감옥에 가지 않는 그런 법들도 있죠. 그리고 경범죄에서 이제 중범죄로 넘어가면은 이제 감옥에 가게 되면서 그 중범죄들도 다 이제 그런 형량들이 다르게 주어지게 되면서 죄가 적은 죄, 큰 죄 이렇게 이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는 살인죄는 가장 큰 죄로 이제 분류가 되어서 어, 지금 이 세상에서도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뭐 평생 동안 밖에 나오지 못하게 되는, 감옥에만 갇혀야 되는 혹은 사형까지 당할 수 있는 그런 큰 범죄로 이제 분류가 분류가 되어 있죠. 오늘 말씀에서 이러한 살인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살인죄를 지은 사람들 중에서 고의로 살인죄를 지은 사람과 어, 의도하지 않고 의도하지 않았지만 누군가를 실수로 이제 죽이게 되었을 때 그러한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처벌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사실 살인죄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는 살인죄라는 것으로서만 특별하게 국한하기보다는 어, 우리가 어, 세상에서나 혹은 영적으로 짓는 그 죄에 대한 이야기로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살인이라는 것은 한 사람의 영혼을 빼앗는 것을 의미하죠. 그 영혼을 나의 마음대로 끊어버리는 것을 이제 의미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섭리하심 가운데에 이 땅의 창조가 되었고 또 그 섭리하심 속에 살아가는 존귀한 존재인데 그 사람을 하나님께 하나님의 사람을 나의 어, 욕심 때문에 혹은 나의 분노 때문에 이제 죽이게 된다면 그 죄값이 너무나 큰, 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죄들을 바라볼 때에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꼭 살인죄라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죄들, 즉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관계 속에서의 영적인 죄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것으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영의 죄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단절되어지고 더 이상 생명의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어지지 못하는 상태가 죄의 모습이 되기 때문에 죄라는 것 자체가 우리의 영을 죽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죽이는 것, 내 영을 죽이는 것이 함께 이제 맞닿아서 이제 설명이 되어지는 이제 부분이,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제 하나님 앞에 또 내가 영적으로 짓는 죄악들, 그런 죄로서 바라보게 된다면 조금 더 말씀을 이해하기가 쉬워집니다. 여튼 오늘 말씀만을 이제 살펴보게 되면 살인죄를 고의로 지었던 고의가 아니어서 지었던 상관없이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지게 된다는 거죠. 고의로 죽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실수로 죽였다고 하더라도 죽은 사람이, 즉 피해자의 가족들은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때로는 화가 날 수도 있겠죠. 아무리 실수라고 하지만 실수로 사람을 죽인다라는 것은 그렇게 쉬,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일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피해자의 가족들이 언제든지 그 의도적으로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 가해자를 똑같이 보복하여서 죽일 수 있게끔 이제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그 고의가 아닌 무, 어, 아니지만 고의가 아니지만 실수로 사람을 죽이게 되었던 이 가해자가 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었는데 그것은 이제 도피처, 도피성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도피성으로 도망하여서 그곳에 머무르게 되면 가해, 어, 피해자 가족이 그를 해할 수 없게 이제 법으로 만들어 놓게 됩니다.
즉, 어, 살인죄를 지은 사람이 실수로 살인죄를 지은 사람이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유일한 방법은 바로 이 도피성으로 피하는 거죠. 그런데 이 도피성이 그 당시에 어, 마을 곳곳에 가까이 붙어서 도피성들이 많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쉽게 어, 사람들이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도망칠 수 있도록 이제 길을 열어 두었죠. 그래서 그 도피성에 들어간 그 실수로 사람을 죽인 가해자는 그 성 안에 있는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에서 머물러야만 합니다. 만약에 그렇 대제사, 대제사장이 죽지 않았는데 성 밖으로 나오면은 언제든지 이제 죽임을 어, 피해자 가족들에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대제사장이 죽고 날 죽고 난 후에는 이제 그 가해자도 본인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살 수 있도록 이제 법으로 이제 정해놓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살인죄를 지은 사람, 살인죄를 어, 의식적으로 지은, 의도적으로 지은 사람은 이제 반드시 죽이게 되는 그런 법으로 이제 정하게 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시면서 살인죄를 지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죽임을 당하거나 도피성에 피하지 않으면은 어, 않으면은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십니다. 그게 오늘 말씀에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즉 피라는 것이 땅에 흘려지게 되면 그 땅이 더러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거룩한 백성들이죠. 그리고 그들이 살아가는 땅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거룩한 땅입니다. 그 거룩한 땅을 피로써 더럽히게 되었으니 그 피가 피를 흘리게 한 사람의 그런 피값이 아니면 그 더러운 것이 정결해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마지막 삼십사 절에는 내가 즉 거룩하기 때문에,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더럽혀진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주지 그 땅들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땅을 피로써 더럽히게 되면 그 더럽힌 것을 정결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피 흘리게 한 사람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가 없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이 구약의 시대를 바라보게 되면 어, 이렇게 피 흘리게 한 일, 즉 더럽게 되어진 일들 속에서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거죠. 도피성에 머물렀을 경우에는 물론 그것이 어, 유예가 되긴 하지만 그 누구도, 인간 누구도 죄값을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철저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정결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고 노력했던 이유가 세상의 어떠한 노력과 방법으로 하더라도 자신들이 지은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다라는 것을 그들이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약에 들어오게 되면서 바로 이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죠. 내가 지은 죄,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범죄하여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죄된 상태를 해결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내가 대신, 그러니까 내가 흘려야 될 피를 대신 흘려주셨고, 내가 죽어야 마땅한 사람인데 대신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의 모든 죄와 모든 사망의 것들을 다 한 번에 짊어지시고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셨기에, 대신 피 흘리셨기에, 대신 고난 받으셨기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믿고 또한 그것을 의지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또 그로 말미암아 어, 죄를 해결해 주셨으며 또한 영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길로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아니면 우리는 내, 내가 지은 모든 죄값 내가 다 짊어지고 사망으로 지옥으로 갈 밖에 갈 수 없어, 갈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죄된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모든 죄를 속량받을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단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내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고 수고하여도 내 인생 모든 걸 다 바쳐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가 그 지은 죄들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고 그것은 당연히 내가 죽음으로 갚아야 할 일들밖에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즉 사람의 노력과 선행과 애씀으로는 절대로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유일이, 유일한 방법으로 예수의 보혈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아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믿고 그, 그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죽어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에 늘 감사하며 그 받은 은혜 때문에 하나님 앞으로 더 나아가고 예수의 사역에 더 동참하며 나의 삶을 드리겠다라고 다짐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고 우리가 바로 그 세례를 받을 때에 그런 고백들을 하면서 세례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순간, 바로 그 때를 우리가 함께 기억하며 다시금 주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래전에 세례를 받고 오래전에 예수를 만나, 만나다 보니까 그 감격과 그 놀라운 사랑을 잊어버린 채 세상에 속한 사람처럼 살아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어, 당연하게 여겨지게 되기도 하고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그 감격이, 그 기쁨이 사라져버리고 메말라가는 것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 보혈의 능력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날마다 죄를 짓기 때문입니다. 매 순간 죄를 짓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죽을 수밖에 없고 매 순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에 예수의 보혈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인생 세례를 받을 때 한 그 순간에 예수의 보혈이 나에게 덧입혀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보혈은 그 순간부터 내가 하나님 만나러 가는 그 순, 그때까지 계속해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능력으로 나의 삶에 늘 동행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연약함을 경험할 때, 하나님 앞에 죄악된 모습들로서 범죄하게 되었을 때, 나의 생각으로, 나의 육신으로, 나의 혹은 입술로서 지은 모든 죄들을 우리가 그때그때 하나님께 회개함을 통하여서 예수의 보혈이 다시금 나를 정결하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주 앞에 회개해야 하고 날마다 주 앞에 엎드려야 하는 정말 유한하고 죄된 연약한 사람들임을 우리가 기억할 때 예수의 보혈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더욱더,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더욱더 드러나게 되어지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나의 삶이 예수의 능력으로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 안 한 분뿐이고 또한 우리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실 분은 예수밖에 없음을 저희들 기억하며 더욱더 예수의 구원의 은총에 감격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라고요. 또한 그에 맞게 더욱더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 즉 그 은혜를 갚기 위해 애를 쓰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대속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길은 아무런 아무것도 없지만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하여도 핏값은 내 스스로 죽음으로 갚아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었지만 우리 인류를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시고 그의 보혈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한 번에 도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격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생명을 선물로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하나님의 사역에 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기 위해 애를 쓰고 노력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은 또 영생은 또 우리가 받은 복음은 절대로 값싸고 어, 공짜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의 희생과 고통과 아픔 때문에 주어진, 아픔으로 주어진 것임을 저희들 기억하고 예수의 십자가에 조금이나마 동참하고자 애를 쓰게 하시고 그 예수의 뜻을 받들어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이루기를 원하셨던 세상을 이루어 나아가고자 함께 발맞추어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